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천십구 년 삼월 십오일 금요일이네요. 돼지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티비 마스터 방송 여러분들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운세 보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쥐띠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쥐띠의 타로 살펴봤더니 쥐띠분들 오늘 시천액이 들어옵니다. 천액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다가 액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매사 좀 주의하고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 특히 건강이라든지 어, 그, 또 어, 가정적인, 어, 가정적인 문제라든지 내 내부의 문제에 있어서 어, 좋지 않은 상황을 만들지 않도록 좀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고, 어, 내 주변을, 어, 내 자신을 조금 살펴보고 미리 대비하는 그런 자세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네요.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에, 뭔 문제는 없는지, 에, 또한 내가 어떤 일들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또한 문제는 없는지 나 자신을 한번 돌아보는 그런 시기를 삼는 게 좋겠고요. 또한 몸수 건강 아프지 않도록 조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쥐띠분들 오늘 일진 살펴봤는데 일진이 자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뭐 해당 사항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진 자체가 무난하고 평탄하다 보시면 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쥐띠분들 어, 일진이 크게 흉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어, 타로 운세가 조금 어려움을 예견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 그 전체적으로 순리만 잘 에, 따라가서 따르고 어기지만 않는다면 큰 어려움 없이 오늘 하루 무난하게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십오일 소띠의 타로 운세죠. 소띠의 타로 운세 살펴볼 때 소띠분들 오늘 혈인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소띠분들도 오늘은 몸수 안전, 에, 다치지 않도록, 특히 뭐 건강도 중요하지만 오늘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칼이라든지 공구 연장 기계 다루시는 분들, 자동차 운전하시는 분들 더욱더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소띠분들은 오늘 무엇보다도 내 몸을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아, 전체적으로 어떤 그 사람으로 인해서 또 손해보는 일이라든지 이런 것들 좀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띠분들은 오늘 전체적으로다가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소띠분들 오늘 일진, 일진 살펴볼 때 일진이 에, 축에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소띠분들 대 일진도 무난하고 평탄하다 해다, 평탄한 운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소띠분들 전체적으로 어, 예, 안전을, 몸수 건강, 몸수 안전, 또 전체적인 어, 모든 일에 있어서 어, 안전, 안전을 먼저 생각하고 매사를 진행하신다면 큰 어려움 없이 오늘 하루 보낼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삼월 십오일 호랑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폈던 호랑이띠 분들 오늘 합을이 놉니다. 합을. 합을이라는 것은 전체적으로다가 어, 내가 높은 벼슬에 올랐다 하는 뭐 그런 뜻을 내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다가 어, 뭐 시험을 보신다든지, 예, 이렇게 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내가 하, 하는 일에 있어서 내가 오늘 성과를 낼 수도 있는 그런 운세도 들어와 있고, 전체적으로 좋은 결과를 어, 어, 올릴 수 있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어요. 또한 뒤에 사람이 서 있, 이게 사람들이 서 있죠. 예, 저거는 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 귀인의 도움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운세를 보시면 되겠네요. 호랑이띠 분들 오늘, 어, 타로 운세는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회사 자신의 일에 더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호랑이띠 분들 일진 살폈던 일진이 이인해입니다. 이 인해가 육합이 들기는 하는데 이, 에, 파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어, 어떤 합이 들어온, 들어온다기보다는 또 인해의 파살이 더 강하게 들어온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호랑이 때문에 오늘 타로 운세는 여-, 좋은 결과를 얘기하고 있듯이 여기서도 일진 자체가 합과 파가 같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은 호랑이 때문들 내가 순차적으로 순리대로 이루어진 준비했던 일이고 그렇게 꾸준하게 해왔던 모든 그, 그, 어, 뭐 쉽게 말하면 순리를 거스르지 않는 일에 있어서는 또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다만 오늘 즉흥적이라든지 너무 무리를 한다든지 모르는 일에 달려든다든지 이런 일에 있어서는, 어, 깨어질 수 있는 그런 운세가 충분히 들어있기 때문에 오늘 매사를 진행함에 있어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서둘지 않고 차근히, 예, 자신의 어떤 그 준비를 잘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또한 오늘 파살이 들어온 형국이라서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과 사고에 대해서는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 특히, 에, 어떤 그 금전관리, 에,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거를 하지 않도록 좀 주의가 필요하시면 되겠고요. 또한 어떤 부서지는 일, 에, 특히 사고 나지 않도록 몸수 거-, 안전을 생각하시고 오늘 자동차 운전 같은 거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 위험한 스포츠 레포츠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어, 뭐 철과상이라든지 낙상사고, 부러지는 이런 사고를 겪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다음에 삼월 십오일 이제 토끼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 살펴볼 때 토끼띠 분들은 원래 일천인이 들어옵니다. 천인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어, 칼날을 뜻하는 그런 운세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전체적으로 내 몸을 해할 수 있는, 어, 그런 운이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내 몸을 다치지 않도록 오늘 안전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술을 마신다는 것은 다른 사람의 입에 오르내리는 구설시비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좀 겸손하게, 오늘 조용하게 오늘 하루를 보내시는 그런 자세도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 또한 말과, 어, 또 술 이런 걸로 인해서 다른 사람의 입에 오르내리는 그런 그 행동을 하지 않도록 좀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이 천인이 돌아왔을 때는, 어, 전체적으로 좀 매사를 주의하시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다만 천인이 들어왔을 때는 병원이라든지, 어, 수술 이런 데 그 치료나, 어, 수술 받는, 어, 그런 일에 있어서는, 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일지 살펴봤을 때 일진이 해묘미 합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 토끼띠분들의 운세는 합이 들어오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합이 들어온다는 것은, 어, 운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고, 또한 문서의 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어떤 시험이라든지 뭐 계약, 소송 뭐 이런 문서를 가지고 다투는 모든 일에 있어서 더욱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일진은 나에게 도움이 되는, 어, 그런 강력한 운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 타로 운세가 조금 어렵게 얘기를 하고 있긴 하지만은 내가 오늘 겸손하고 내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어, 매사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십오일 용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용띠의 타로 운세 살펴볼 때 용띠분들 오늘 시천예가 들어옵니다. 천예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예술을 뜻하는 건데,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 책을 보고 있는데 분위기 좋지 않죠. 왜 분위기 좋지 않을까요? 책을 본다는 것은 노력을 한다는 뜻입니다. 근데 노력을 하는데 왜 와이프가 옆에서, 어, 쫑알쫑알 이렇게 바가지를 긁는 듯한 그림을 그려놨냐 이거예요. 이건 뭐냐면 성과가 없다는 겁니다. 용띠분들은 오늘 무엇보다도 오늘 내가 하는 이 모든 일들에 있어서 성과가 왜 없는지, 또 성과가 없는 이 일에 있다, 일이 있다면 그것에 대한 문제는 무엇인지 그걸 잘 파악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용띠분들, 어, 성과 없는, 어, 어, 그런 일들은 신경을 끄는 게 좋겠고요. 오늘 자신의 일에 좀 최선을 다하시는 모습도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용띠분들 오늘 일진 살펴도 일진이 진해 원진 들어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 원진이 들어올 때는 전체적으로다가 구설시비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이거예요. 가깝건지 멀든지. 어, 가까운다는 것은 내 가족이고 멀다는 것은 대인관계를 얘기하는 건데, 여기서는 대, 어, 가깝고 먼 걸 떠나서 전체적으로다가 내 구설시비를 들을 수 있는, 어, 그런 원진살이 들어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서로의 감정 대립, 감정 싸움 같은 거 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어, 또한 어, 어떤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어, 오늘 어떤 의견 충돌 같은 것이 예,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용띠분들 오늘 어, 일진이 원진이고 또한 타로 운세도 좋은 결과를 예견하지 못하고 있긴 하지만은 매사에 이런, 이럴 때일수록 또 미리미리 대비한다는 생각을 갖고 하루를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십오일 뱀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뱀띠분들 오늘 시천수가 들어옵니다. 천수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수명을 뜻하는 건데 이 시천수를 보게 되면은 어, 백년 내로 하신 듯한 그런 그림을 그려놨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타로 운세는 어, 연애 애정의 운, 부부지간의 운에 있어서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또한 금전 재물이 운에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내 매사 어, 어, 내가 맘먹고 뜻먹은 대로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뱀띠분들은 오늘 타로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매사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뱀띠분들 오늘 일진 살펴도 일진 사해가 충이 들어온 형국이라 오늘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서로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는 조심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대립이라 의견 대립이라든지 감정 싸움 같은 거 하지 않도록, 또한 그런 일로 인해서 주먹 다짐 같은 거 진짜 싸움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고, 아, 또한 이게 충돌하는 그런 일이, 일, 그런 일들이기 때문에 특히 교통사고 나지 않도록, 또 그다음에 부딪히는 일, 부딪히는 사고 같은 거, 뭐, 어, 스포츠 하다가 그런 일 당하지 않도록, 또 레포츠 하다가 그런 일 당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라겠고, 안전사고 같은 거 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뱀띠분들 오늘 이렇게 어, 부딪히는 일과 사고에 대해서 주의하시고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어, 자신이 준비했던 일들에 있어서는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만 오늘 정말 주의하셔야 될 거는 다른 사람들과의 의견 충돌이 예, 너무 심하게 일어나지 않도록 그런 것을 잘 조절하시는 자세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삼월 십오일 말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 타로 운세 살펴볼 때 말띠분들 오늘 월 천문이 들어옵니다. 천문이 들어왔기 때문에 내가 손에 문서를 잡은 형국이기 때문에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오늘은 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토끼의 시험이라든지 소송 계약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또한 오늘 결혼도 예를 들어서 그, 어, 어, 표현을 좀 예를 들자면 결혼도 가능하고 반대로도 이혼도 가능한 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한 금전 재물의 운도 왕성한 그런 날이고 부부연애 애정의 운도 좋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말띠분들 오늘 어, 일진 살펴도 일진이 오 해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의 오늘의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 오늘 일진의 운세가 어, 크게 흉하지 아니하고 무난한 운세에 해당하고, 또한 어, 타로 운세가 좋은 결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더 좋은 성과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십오일 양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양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양띠분들 오늘 어, 과숙에 들어왔습니다. 과숙. 과숙이라는 것은 과부살을 뜻하는 건데, 이 야, 어, 과숙에 들어왔을 때는 외롭고 힘이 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다가 대인관계에 있어서 조금 어, 다른 사람들과 많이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고, 오늘 내 스스로 어, 너무 나, 에, 갇히는, 갇히지 않도록 오늘 좀 활발하게 활동을 해야 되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가 필요한 것이 있으면 미리 대비하시고, 필요한 그 돈이 있으면 미리 대비하시고, 또한 건강, 어, 오늘 아프지 않도록 건강관리도 잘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일진 살펴도 일진이 해묘미 합의 들어온 형국이죠. 그렇기 때문에 양띠분들은 오늘의 일진은 문서의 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합의, 합의 운이 들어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전체적인 분위기 운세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운세고, 또한 문서가, 문서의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에, 어떤 일을 하시는지 간에 문서를 가지고 다투는 모든 일에 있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소송, 매매, 계약 이런 거 문서를 갖고 다투는 모든 일에 있어서 더욱더 유리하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양띠분들 타로 운세에서는 조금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긴 하지만 일진이 크게 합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내가 순리대로만 잘 풀어가신다면, 매사를 합리적으로 풀어가신다면 큰 어려움 없이 더 좋은 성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십오일 원숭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살펴볼 때 원숭이띠는 오늘 시천고 들어옵니다. 천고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어, 고단함을 뜻하는 건데, 이 하늘에서 고단을, 그, 내린 고단함이라는 것은 왜 고단할까, 왜 고단하냐면 내가 어떤 일을 하든 간에 내가 다 일일이 감사해야 되고 다 내가 내 손을 거치지 않으면 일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매사 할 일이 많고 어려움이 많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원숭이띠 분들은 전체적으로다가 너무 많은 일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한 가지씩 한 가지씩 꼭 내가 먼저 제일 중요한 거부터 하나씩 처리하려고 하는 그런 자세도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어, 원숭이띠 분들 오늘 몸수 건강 주의, 어, 또 몸수 건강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원숭이띠 분들 오늘 일진 살펴볼 때 일진이 신해, 예, 해당 사항이 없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일진은 평탄하고 무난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원숭이띠 분들 어, 타로 운세는 조금 어려움을 얘기는 하고 있긴 하지만, 예, 매사를 좀 순리대로 이치대로 잘 풀어 가신다면 일진이 크게 흉하지 아니하므로 매사 큰 어려움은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십오일 닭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 타로 운세 살펴볼 때 닭띠분들 오늘 월천액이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액운이 들어온 형국이라 오늘 몸수 건강 같은 거 조심하셔야 되겠고요. 어, 또한 그림을 보시게 되면 만삭이 아내를 내비두고 지팡이를 짚고 어디론가 나가는 형국인데, 저거는 뭐냐면 어, 멀리 출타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어, 처한 상황을 돌파하고자 그거를 해결하고자 밖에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 내가 필요한, 내가 지금 해결해야 되고 꼭 해야 될 일은, 일들이, 에, 일, 일들 중에 내가 하지 않는 일은 없는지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내, 에, 전체적으로 좀 관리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오늘은, 어, 나에게, 에, 내가 꼭 해야 될 일들이, 일들 중에 하지 않은 일이 몰라서 놓쳐서 그런 일이 없는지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미리 대비하는 자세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닭띠분들은 몸수 건강부터 챙기시는 것이 좋겠고요. 그러면 닭띠분들 오늘 일진 살펴볼 때 일진이 에, 유해 해당 사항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 에, 오늘 전체적으로, 어, 일진 자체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크게 나쁘지 아니하기 때문에 어, 다른 운세에서 좀 어려움을 얘기는 하고 있긴 하지만 몸수 건강 이런 거 잘 챙기시면서 순리대로만 풀어가신다면 큰 어려움 없이 오늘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십오일 개띠 타로 운세입니다. 개띠 타로 운세 살펴볼 때 개띠분들 오늘 월천기 들어옵니다. 천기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다가 어, 금전 재물의 운은 강하고 어, 또한 부부연애 애정은 좋고 모든 것이 에, 전체적으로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띠분들 오늘 자신이 준비한 또 진행하고 있는 모든, 어, 일에 있어서는 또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매사 최선을 다하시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개띠분들 오늘, 어, 삼월 십오일 일진 살펴도 일진이, 어, 술에 해당 사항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개띠분들의, 에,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개띠분들 오늘 특히 일진이 나쁘지 아니하고 무난하고 평탄하고 다른 운세가 좋은 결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십오일 돼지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돼지띠 타로 운세 살펴볼 때 돼지띠분들 오늘 대패가 들어옵니다. 대패라는 것은 전체적으로 크게 패했다 하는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돼지띠분들은 매사 무엇을 하시는지 간에 예, 뭐 내가 잘 모르는 투자 투기 이런 거, 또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더욱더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여튼간 실패, 돈 나가는 모든 일에 있어서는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 또한 내가 진행하고 있는 일들도 너무, 어, 급, 급하게 또, 어, 졸속으로 처리하는 그런 경향이 없는지 매사를 꼼꼼하게 잘 살펴서 오늘 하루 보내시는 거 좋겠습니다. 특히 재산상의, 재산과 관계되는 모든 일에 있어서, 금전과 관계되는 모든 일에 있어서는 더욱더 꼼꼼하게 처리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투자 투기 쪽에 일을 하시는 분들 오늘 주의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돼지띠분들 오늘 일진 살펴도 일진의 해해, 오늘은 자형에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갇히는 형국이기 때문에 내, 내 스스로의 어떤 큰 욕심 때문에 손해를 볼 수도 있고요. 어, 또한 오늘 형, 형살이라는 것은 재판받고 어, 감옥 가는 게 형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 나의 어떤 실수로 인해서 어, 그 범칙금이라든지 과태료 뭐 이런 거 다 처분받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네요. 돼지띠분들 오늘 일진도 해해 형살이 들어오고 타로 운세도 전체적으로다가 좋지 못한 결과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매사에서, 매사를 임할 적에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고 매사를 꼼꼼하게 어, 다, 어, 처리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돼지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 순리대로 무리 없이 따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십구 년 삼월 십오일 금요일 돼지띠날 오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봤습니다. 자, 지금서부터는 어, 삼월 십오일 어, 오늘의 택일 운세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양력 삼월 십오일이고요. 금요일 날, 금요일 날입니다. 그리고 음력으로는 이월 구일 날이죠. 어, 일진은 신해일, 어, 즉 돼지띠 날입니다. 오늘의 오행은 어, 차천금이기 때문에 금의 기운이 강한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아, 그리고 오늘은 결혼, 약혼, 창업, 개업, 이사, 이동, 여행, 투자하기에 적합한 날에 해당한다 이렇게 되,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불공이라든지 어, 부처님정에 공들이는 일, 그 다음에 산신님정에 정성 들이는 일, 또한 지왕, 즉 부엌에 어, 가중에 에, 집안에서 정성 들이는 일들을 하시는 분들은 유리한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오늘 개혁, 집을 고친다거나 동토, 어, 땅을 다룬다거나 잔치를 한다거나 연회를 베푸는 일에 있어서는 좋은 결과를 얻-, 좋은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고, 또한 오늘 굿하시는 분들 굿하기 좋은 날입니다. 아, 오늘은, 어, 손방이 없는 날이고, 지금 손, 손방이 없는 날인 것은, 어, 에, 그, 오늘 나쁜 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에, 오늘 이렇게, 에, 손이 없는 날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도 차를 잡, 탈을 잡지 않기 때문에 이사라든지 뭐를 고친다든지 하는데 더욱더 유리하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동안 미뤄왔던 일, 동토 때문에든지 뭐 꺼름직한 것 때문에 미뤄했던 일들을 처리하기에 좋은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오늘 또, 어, 행운의 방향, 또 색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어, 금의 기운이 강한 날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어, 토생금, 에, 일단은 어제와 똑같죠. 어, 황색과 어, 흑색이 오늘 행운의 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한 어, 행운의 방향은 중앙과 북쪽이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중앙이라는 것은 내가 있는 방향이라, 방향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멀리 나가지 않, 않는다 하더라도 내가 있는 곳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북쪽으로 옮기, 어, 북쪽 쪽으로 자기 있는 곳에서 북쪽으로 어, 업무를 보러 간다거나 그쪽으로 뭐 일을 진행시키는 그런 일에 있어서 더욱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십구 년 삼월 십오일 금요일 데이트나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와 택일 운세 모든 어, 운세를 다 알아봤습니다. 아, 항상 말씀드리지만 운세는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내가 받아들일 거냐, 내 처한 상황과 운세를 잘 일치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 상황은 좋은데 운세가 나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좀, 좀 주시, 좀 잘 되고 있긴 하지만 좀 주의를 한다는 생각을 갖고 매사를 처리하는 게 좋습니다. 또 반대로 내 실제 상황은 나쁜데 운세는 좋아. 그럼 어떻게 돼? 그 실제 상황 어려운 어려움을 또 잘 또 해결할 수도 있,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하시는지 간에 운세를 어떻게 생각하고 내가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어, 더 좋은 결과를 낳기도 하고 어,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오늘의 운세, 띠별 운세는 내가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성공을 앞당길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모두 즐거운 하루, 어, 성공하는 하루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